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천FC 기자단 루키즈 오기 김신희.
황상욱입니다.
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이제 점점 무관중 경기가 확대되고 있는데 아쉬우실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저희가 이곳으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몰라요.
여기는 <laughs> 여기는 부천종합운동장역입니다. 바로 <laughs> 바로 오늘 어, 안양에프씨와 홈 경기 개막이 있는 날인데요.
와!
어, 종합운동장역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laughs>
초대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부천 종합운동장 이 번 출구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그러면 함께 가보실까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는 티켓 박스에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와!
와,
여러분 이곳은 원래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는 곳인데 지금은 무관중 경기로 진행되다 보니 티켓 박스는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티켓도 구매하시고 함께 경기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날이 오셨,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는 여러분들의 주전부리와 그리고 유니폼을 구매하실 수 있는 Store and Lounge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곳에서 유니폼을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이 한번 <laughs> 잘 맞는지 한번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그럼 가볼까요?
<laughs> 자, 이 유니폼인데요. 제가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곳에는 피팅룸도 준비되어 있어서 입어보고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떻게 좀 이쁜가요? <laughs> 유니폼을 사면서 열정적으로 선수들을 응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laughs> 네, 이제 본격적으로 장소를 이동해 보도록 하시죠.
네. <laughs> 가시죠.
자, 여러분, 저희는 주, 부천종합운동장 중앙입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신씨, 이거는, 이곳은 어떻게 입장을 해야 되나요?
네, 저희는 여기 옆에 보이는 발열 체크 부스를 이용해서 입장을 해야 되는데요.
네.
제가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이렇게 체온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지금 장갑을 꼈지만 여기 손소독제를 이용해서 손소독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여기에 저희 방문 기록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는 체온, 체온을, 비-, 체온을 비롯하여 호흡기 증상과 여러 가지를 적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선수들의 오피셜 사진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희 뒤에 있는 이곳은 바로 선수들이 처음 들어왔을 때 오피셜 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저희도 한번 지-, 직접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상호 씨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한번 포즈를 한번 취해볼 테니 <laughs> 여러분들이 좋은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바로 여기 보이는 이곳은 서-, 그날의 매치볼이 있는 매치볼 스탠드입니다. 여기서 선수들이 이렇게 공을 가져가시는 걸 보셨을 텐데 지금 제 앞에 매치볼 스탠드가 놓여 있습니다. 네, 이곳은 선수분들 엠오엠을 뽑아서 여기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이겨 물러설 수 없어. 질래야 질 수가 없어. 칼날 같은 패스, 대포 같은 슈팅, 오늘 경기는
네, 여기는 홈 선수들이 대기하는 대기실입니다. 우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원래 이곳은 유니폼으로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저희가 너무 일찍 와서 아직 유니폼이 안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반대쪽에는 어, 감독님이 전술 전략적으로 선수들에게 어, 지시할 수 있는 전광판이 있고요. 하프타임 때 선수들이 당에 떨어지면 당을 보충할 수 있는 음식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응원 슬로건은 여기 뒤에 보이시는 선수분들이 가장 왔다 갔다 하면서 자주 볼 수 있는 대기실에, 대기실과 라커룸에 부착되었습니다.
여기 라커룸에 나오셔서 선수분들이 가장 바로 앞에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달려나가서 승리의 함성 지르세.
네, 여러분 이곳은 부천에프씨의 가변석이 시작되는 올라가는 곳입니다. 계단이 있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같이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는 헤르메스 분들이 응원하시는 가변석입니다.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아, 정말 편한데요? 여기서 경기가 환히 보이겠어요. 여러분들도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하루빨리 이곳에 앉아서 경기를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옆에 서서 경기를 볼 수 있는 스탠드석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혹시 경기를 볼 때 이제 앉, 앉아있기만 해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곳은 열정적인 응원자분들을 위해서 여기 스탠드석을 준비했습니다. 서서 응원가를 부르면서 같이 응원하면 경기도 거의 백 배 이상 재밌게 볼 수 있다고 해요. 네, 이곳은 저희 부천에프씨의 또 하나의 가변석입니다. 우리 그러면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어, 신희씨, 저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제 뒤에 바로 보이는 이곳은 여러분들이 앉아서 치킨을 드시거나 가족들끼리 함께 맥주나 콜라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여러분, 하루빨리 우리 경기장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부천FC 화이팅!
화이팅!